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게임은 푸얀이에요. 코나미 and 허드슨 소프트. 네, 팔십오 년도 게임이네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음악이 별로 좋지는 않은데 끝까지 들려주는군요. 제가 재믹스에서 이 게임을 처음 했었습니다. 왜냐면은 처음 샀을 때 이 게임을 줬거든요. 그 너무 싫었어요. 딴 애들은 막 무슨 트윈비 받았었나? 알파로이드 받았었나? 재밌는 거 봤는데 저는 푸얀을 받아갖고, 이거는 저 위에서 늑대가, 늑대래. 저 늑대인가? 악어인가? 아무튼 늑대인가 악어인가가 내려오는데, 내려올 때는 고양이처럼 보이죠? 아무튼 쟤네가 밑으로 떨어지면, 제가 이거를 맞추는데 실패해서 떨어지면 일 층부터, 음, 일 층부터 쩍쩍쩍쩍 쌓여서 올라와요. 그러면은 얘가 돼지인가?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돼지인가 뭔가 얘, 얘를 살려야 되는 겁니다. 이 음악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음악이죠. 예전 재믹스 게임들은 이제 저작권 이런 거 개념이 없이 그냥 좋은 음악들, 클래식이나 뭐 아무 음악이나 갖다가 쓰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덱스터의 월광 소나타는 뭐 너무 유명하고요. 오! 맞을 뻔했다. 보셨습니까 지금? 어릴 때는 못했던 이유가 나한테 날라오는 거를 맞춰서 없앨 수 있다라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쟤네만 맞춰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라베마 나의 고향은 그곳, 벤조를 메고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 어, 밑에서 올라옵니다. 여기까지 왔었나? 오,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거 먼저 한 대 쏘고. 야, 안 돼! 안 돼! 아야, 뭐 이렇게 장애물이 많아. 늑대인가? 늑대 같죠? 이빨 보니까 늑대 같습니다. 이거 얼른 장착! 어, 쟤, 쟤, 어떻게. 잘했어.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몇 탄까지 갔었지? 한 삼 탄까지는 했었나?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능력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는데요? 잘했어. 야, 과거의 나야 보고 있냐? 네가 그렇게 못했던 이 게임을, 어? 내가 지금 이렇게, 어? 잘 컸다. 어? 파란아기야 잘 컸어. 예전에 보면은 형들은 막 게임 되게 잘하잖아요. 형아가 씨 깨줄게. 응? 이러면서 자기도 어? 안 돼! 몇 번 더 저기 해야 죽을까요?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깰 수 있겠죠? 예, 긴장감이 있네요, 게임이. 얘 뭐 몇 대 맞아야 떨어지는 거야? 진짜 왕인가 보다. 얘 주인공 캐릭터가 뭘까요, 이게? 저는 돼지로 알고 있었는데. 빰빰빰빰빰. 삼만 점입니다. 잠깐만. 잠깐. 아, 화살이 없어 지금? 보너스 스테이지인가 보다. 아, 그냥 이걸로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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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막 누르는데 뭐가 안, 안 나가서 뭔가 했네요. 안 돼! 오! 뭐야, 튕겼어. 빨간 풍선에는 튕기나봐요. 됐어. 지금 몇 탄이죠, 그러면? 삼 탄? 오, 공격적이야. 오, 무섭습니다. 어, 잘하고 있어. 근데 시간 되게 기네요, 지금. 이제. 이렇게, 와, 아! 가슴 아파서 목이 메어서 한간이 써봐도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무슨 노래지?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앞에 거부터 없애야 되나? 아, 늑대.
아! 잠깐, 하나 남았다고 지금 맨 위에 뜬 거죠? Left. 저는 저걸 봐도 뭔 뜻인지 몰랐을 거예요. Left? Left 뭐지? 어우! 오, 죽을 뻔했다. 잠깐, 이거 갖고서 뭉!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응? 설마 일 층만 가도 쟤한테 물려 죽나? 그러면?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아. 삼 판 돼서 갑자기 난이도가 올라갔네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재밌게 한번 해봤네요. 푸얀, 저는 이 게임 되게 무시하고, 음? 트윈비만 하고 알파로이드만 하고 그랬었는데 한번 해보니까 재밌네요. 네. 여러분도 오랜만에 푸얀 한 판 하시는 거 어떻습니까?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